송순호 찍어주세요. 송순호를 선택하세요. 송순호 송순호 찍어주세요. 송순호 선택하세요. 송순호 송순호 찍어주세요. 송순호를 선택하세요. 송순호 송순호 찍어주세요. 송순호 선택하세요. 송순호 송순호 찍어주세요. 송순호를 선택하세요. 송순호 마산교체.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면 아, 우리 필승 결의대 그리고 승리 전야제 바로 이곳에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순서는 저희들이 초, 초대 가수를 한 분 모셨습니다. 네, 어, 예전에 한번 우리 그 개소식 때 한번 선을 보였었는데 그때 반응이 좋아서 또 이번에 또 <laughs> 오셨습니다. 네, 우리 이미화 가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이미화 가수님은 우리 그 어, 서명일 시의원님과 같은 집에서 살고 있는 네, 배우자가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서명일 시의원이랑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이미화 인사드립니다.